아르마딜로, 아르마, 어, 보시면 아르마딜로라는 프리미엄, 프리미엄 사분의 일, 오천백 피에스아이 고압 호스입니다. 사분의 일 고압 호스. 이게 탄, 굉장히 가벼워요. 철심이 없는 고압 호스입니다. 철심이 없는. 그리고 단단하면서 부드럽다고 해야 되려나? 어, 한번 꺾-, 꺾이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완전히 접어도 얘가 접히질 않아요. 우리 호스 감을 때 보면은 이 딱 접혀가지고 이게 한번 접히면 못 살아나는데, 자 보세요. 완전 접었거든 제가. 접어도 쭈그러들지 않아요. 얘가 그대로 살아나요. 보시면 상당히 매끌매끌해서, 그러니까 이런 재질이 우리 그 배관 속에서 피브이씨라든가 주철관이라든가 피브이씨 배관을 굉장히 매끄럽게 잘 타고 들어가죠. 이런 재질들이 상당히 고가입니다. 고가. 어, 한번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어제 도착했었다. 어제 어제 국제우편으로 어저께. 보시면 상당히 안 꺾여 이거.
이렇게 꺾어도 접혀도 꺾이질 않아요. 자, 그래도 피면 그대로 살아나고. 그러면서도 이게 호스를 우리가 이렇게 펼쳐놨을 때, 펼, 이렇게 딱 펼쳐놨을 때 뭐라 그러죠? 또아리를 틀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요런 거, 이 호스에 이런 거 단점이 뭐냐면 가끔 잘못 사용하면 이게 껍질만 벗겨지거든요. 이게 껍질만 벗겨지는데 아무튼 그런 거 같지는 않아요. 이거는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아르마딜로 나누는 고압호스입니다. 프리미엄 사분의 일짜리.